저희가 이제 경매까지 이거 다 시스템 구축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경매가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 이렇게 경매가 있다고 다 뜹니다. 네.
그러면 내가 실거주로 뭔가를 집을 구하려고 할 때 경매가 있다고 하면 '아, 경매로 해 볼까?'를 고민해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개별 아파트로 가면은 여기는 이제 1개월 증감률로 해놨기 때문에 최근 1개월 동안 얼만큼 이제 올랐는지가 바로 이제 작은 또 이렇게 글씨로 보이시죠?
그쵸. 최근에 분위기가 어떤지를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이거를 뭐 세대수로 볼 수도 있고 공시 가격으로 볼 수도 있고 기간을 바꿀 수도 있고 연식으로 볼 수도 있고 또 예를 들면 갭 투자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갭 가격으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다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내가 당장 입주를 못 해. 근데 전세로 놓아야 돼.
네.
근데 내가 한 3억을 갖고 있다. 지금 3억 정도 갖고 계시면서 뭔가 집을 미리 올릴 것 같으니까 사놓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그럼 이렇게 1개월 증감률로 만들어 놓고 거기다 갭 가격해서 내가 3억 안에 살 수 있는 집들을 또 골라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아, 네. 그렇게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좀 더 이제 고무적인 거는 사실 이게 데이터를 내가 일일이 찾아서 보고 이런 게 이게 상당히 힘든 일이에요.
아, 그쵸.
네. 심지어는 이 개발회사의 총괄 대표인 저조차도 저도 모르는 기능이 숨겨져 있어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저도 이거를 다 능숙하게 다루지를 못합니다. 그만큼 이게 어떻게 보면 데이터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사실 저도 데이터를 써서 지역 분석을 하지만 쓸 것만 쓰고 안 쓸 건 안 써요.
네. 네. 네.
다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이제 물어보면 자동으로 다 알려주는 챗 GPT처럼.
음. 아.
그렇게 하면은 훨씬 더 사용하시는 분들이 좋지 않을까.
아, 그럼 너무 좋겠는데요.
네.
사실 막 사이트를 새로 배우고 막 경로를 찾고 이거 어디서 찾았더라 막 이것만 해도 저는 오래 걸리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게 사실은 굉장히 진입장벽이죠.
예, 나이 많으신 분들은 특히나 예, 너무 힘들어요.
네. 더더욱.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알고 그거를 좀 해결해 드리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근데 언제 나와요? <laughs>
뭐 올해 말에서 내년 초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단기간 내에 만 3년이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이제 아파트, 오피스텔, 토지 건물, AI 촌까지 만들고 경매까지 만들고 개발하는 데만 막 달려온 거예요.
음, 음. 개발자들 막 쓰러지신 거 아니에요?
지금 쓰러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laughs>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좀 부족했냐면 뭔가 좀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능 추가만 지금 어떻게 보면 숨가쁘게 지금 달려온 거죠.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희도 그 부분을 알고 일단은 저희가 구현하고 싶은 부동산 시장이 불투명성이 너무 강하잖아요. 결국은 데이터가 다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고 또 그 안에서 사기도 발생하는 거고 잘못된 거래도 발생하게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이제 데이터와 인공지능으로 이제 혁신을 좀 해보고자 저희가 그런 취지하에 회사를 만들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서비스들을 준비를 했는데, 그래서 앞으로는 그동안은 좀 많은 서비스들을 만드는 데 집중을 했다라면 앞으로 이제 저희가 이런 서비스들을 우리 사용자분들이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한 그런 화면 구성과 구조로 저희가 만드는데 온 힘을 좀 쏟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월간 한 80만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저희 리치고 앱을 감사하게도 사용해 주고 계신데, 혹시 사용하시면서 뭐 불편하거나 좀 개선 요청 사항들이 있으시면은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개발하는데 적극적으로 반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되네요.
네.
빨리 만들어주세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여기에서 또 우리가 이제 최저가 화면이 있고 실거래가 화면이 있는데, 최저가를 보고 싶을 수도 있고 실거래가를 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변동률은 호가의 변동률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최저호가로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매매와 전세를 선택할 수 있잖아요. 네, 그쵸? 이렇게.
몰랐어요.
네, 있었습니다.
이게 원래 있었나요?
네.
이게 화면에 있었는데도 눈에 안 들어왔었는데.
네, 맞아요. 너무 이게 뭐가 많아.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차린 밥상은 많은데 뭘 도대체 내가 찍어 먹어야 될지.
그러니까요.
네.
특히나 요새는 또 전세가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서 전세가 움직임을 보고 싶어가지고 세팅을 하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전세가 딱 있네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있죠. 그 다음에 이거를 나는 호가 필요 없고 나는 실거래만 보고 싶다. 그럼 요렇게 여기서 실거래가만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 지금 이게, 최고가 대비, 최고가 대비 이만큼 떨어졌다.
최고가 대비. 와, <gasps>
40% 떨어졌다고 나와가지고 이게 언제랑 비교한 거야? 막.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실거래가가 지금 최고가 대비해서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가 이렇게 지금 떨어졌나 봅니다.
<gasps>
어마무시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전세. 다들 아시겠지만 매매가보다 더 많이 빠진 게 전세가였잖아요.
그쵸.
네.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매매를 클릭을 하면은 요렇게. 네.
거의 전세 빠진 거에 반 정도 빠졌네요.
네.
매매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필터 기능이 있는데, 필터 기능이 여기서 필터를 제거를 해볼게요. 그러면 너무 많은 아파트가 있죠. 내가 이걸 다 보기 싫을 수 있잖아요.
지도에서 지워버리는 거구나.
지워버리는 거죠. 너무 많은 아파트들이 아, 나 싫어. 나 복잡해. 나 심플하게 보고 싶어. 그랬을 때 여기서 필터를 누르시고요. 여기서 매매를 볼 건지 전세를 볼 건지, 그 다음에 가격대는 나는 뭐 한 10억짜리 이상만 보겠다. 평형대는 나는 뭐 한 20평에서 나는 한 50평짜리 요 정도만, 이걸 이제 움직이시면 되죠. 이렇게. 예, 요 정도만 보겠다. 그 다음에 세대수는 최소한 나는 500세대 이상짜리만 보겠다. 예, 이런 식으로 전세가를 또 정할 수 있고, 갭 가격도 정할 수 있고,
오, 다양하게 있네요.
네, 공시가격도 정할 수 있고, 예를 들면 이제 작년인가 재작년까지 유행했던 게 공시가 1억 미만 투자. 이거 아파트 내가 일일이 어떻게 찾아?
그쵸. 그걸 찾았었어요.
아유, 예, 이제는 기술로 다.
<laughs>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공시지가 1억 이하만 클릭하면 화면이 딱 뜬다는 거죠.
걔네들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한 조건만 가지고 여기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이 조건에 해당되는 아파트만 지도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너무 좋네요.
네.
네.
공시지가 1억 이하 투자할 때 그게 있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그렇죠. 그래서 뭐 지금도 공시지가 1억 같은 경우에는 종부세에는 영향이 있지만 일단 취득세에 중과가 안 되죠.
그쵸.
그렇죠?
그래서 사실 그 취등록세 중과 완화 법안이 통과가 안 돼서 아직도 막 공시지가 1억 이하 투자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자, 예를 들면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있냐. 일단은 너무 비싸니까 이런 것들은 빼버리고 평형대도 빼버리고 500세대 이상짜리 해서 예를 들면 나는 공시지가 나는 1억 이하짜리. 자, 예를 들면 여기서 1억 이렇게 하면은 1억 서울에는 없겠죠.
근데 서울에 나올까요? <laughs>
자, 1억 미만짜리를 해서 자, 여기 갭 가격이 1,000만 원 미만만 보고 싶다.
네. <gasps> 오, 솔깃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금, 네, 이렇게 지금 선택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서울에는 당연히 그런 아파트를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죠.
비었네요, 지도가.
네, 비었습니다. 예, 텅텅 비어있고 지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지방. 지금 제일 싼 곳이 지금 전남이거든요. 아파트 가격이 제일 가장 싼 곳이 전남이에요.
음,
자, 여기서 여순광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전남하면 여수광.
네. 자, 여기에 지금 해당되는 아파트가 있어요, 없어요?
오, 오, 있네요.
있잖아요.
근데 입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여기서 얘를 갭 가격으로 내가 보고 싶다. 그럼 갭 가격 누르면 되죠. 자, 그러면 여기 어때요?
음,
마이너스 800, 마이너스 200, 마이너스 300.
오, 풀피, 풀피.
지금 이거는 뭐죠? 풀피예요, 풀피. 풀피인데 1억 이하짜리.
아,
이런 것들 그냥 리치고 앱에서 바로 그냥.
아, 현장에 전화해보고 싶네요.
네.
이 물건 있냐고.
<laughs>
<laughs> 이 취등록세 그 중과 때문에 사실 움직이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약간 이 근방에 사시는 분들은 미리 좀 집을 내 집 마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돈 안 들이고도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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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제는 뭐 웬만한 거를 이렇게 데이터로 뭐 필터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게요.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데이터가 좋은 게 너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저는 현장파여가지고 데이터 처음에 하기 힘들었을 때는 아, 데이터 안 봐도 돼.
네.
뭐 옛날 이모님들이 다 돈 번 거 뭐 데이터 보고 벌었어?
아.
막 약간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아, 현장 다녀야지 했는데 요새 너무 빠르고 이렇게 앉아서 데이터 보고 가리는 사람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렇죠. 못 따라가죠.
예, 그래서 저도 진짜 이 악물고 엑셀이랑 뭐 파워포인트 배우듯이 데이터를 배웠는데 리치고도 한번 맘먹고 딱 이렇게 배워놓으면 앉아서 빨리빨리 자기가 원하는 거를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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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특히나 이건 또 무료 버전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내가 이 데이터를 잘 쓸 수 있을지 없을지, 그리고 내가 이 데이터가 좋은지 안 좋은지 잘 모르는데 이제 지불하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무료 버전을 충분히 써보고 좀 뭔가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료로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투자를 할 때 활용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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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OP로 들어가면 여기 이제 오피스텔 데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오피스텔이 이렇게 다 지금 나와 있죠. 그래서 오피스텔도 보시면 들어가서 보시면 실거래가 당연히 있고요.
음,
그다음 매매가랑 전세가 이렇게 호가까지 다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오피스텔 시장을 또 보면은 생각보다 매매가랑 전세가랑 붙은 데가 너무 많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은 전부 다 데이터가 없어서 그래요.
음.
데이터를 오피스텔 실거래 확인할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그러네요.
기존에 무슨 부동산 앱들에서 오피스텔 실거래 확인되나요? 안 되잖아요.
그러네요.
있으세요?
오피스텔을 제가 요새 좀 추천을 하지 않는 편이어서 오피스텔을 찾아보지 않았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오피스텔 실거래가 나타내는 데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리치고가 이런 걸 다 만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리치고가 하고 싶은 거는 어떤 정보의 불투명성으로 인해서 부동산 관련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쵸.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사회 초년생 분들이 이것들을 이용을 하시는데 뭐 이게 매매가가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그쵸.
그냥 뭐 예, 얘기하면 그러니까.
부동산에서 얘기하면 그건가 보다.
근데 지금 제가 데이터를 보면은 매매가랑 전세가랑 달라붙은 이런 오피스텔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데이터를 보게 되면 그런 일이 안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또 청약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청약을 또 누르면 또 청약 관련한 이런 데이터들이 다 또 나오죠.
아, 청약이 언제 예정이 돼 있는데,
예. 청약 예정인데 청약 완료된데 뭐 이런 애들. 청약이 완료됐다는 얘기는 이런 데는 이제 입주를 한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다 또 보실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개를 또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현재 이제 이렇게 중개사분들이 저희 리치고에 지금 한두 분씩 계속 가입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리치고 현재 가입하신 중개분들의 이렇게 해서 이분들한테 연락해서 중개 또 받으실 수 있게끔.
음. 아. 아, 여기 이 지역 정보를 들으려면 이분들한테 연락하면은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중개사가 두 타입인데, 여기 보시면 리치고 마크가 붙어 있는 중개사분들이 있고 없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네, 마크가 붙어 있으신 분들은 뭐냐면 리치고 중개 파트너스라고 해서 단순 그냥 홍보만 리치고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은 리치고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과학적이고 투명한 중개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그런 생각 하잖아요.
음.
아, 이 중개사가 과연 나를 위해서 객관적으로 나한테 설명을 해줄까? 혹시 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역전세나 전세 사기 문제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없게끔 저희가 데이터에 기반한 중개 비즈니스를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해서 이렇게 리치고 마크가 붙은 요 중개사 분들에게 가면은 데이터에 기반해서 과학적이고 투명하게 아마 이야기를 해주실 겁니다.
아, 그러면 이제 막 임장 가서 부동산에 가서 질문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아, 네.
그러면 데이터 보다가 궁금한 게 있다.
네.
아까처럼 이거 진짜 나와 있는 거 맞아요? 라고 이런 여기 마크가 있는 분들한테 전화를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리치고 데이터에 여기 있는데 이거 진짜 있는 물건이에요?
네.
이렇게.
그래서 혹시 뭐 중개 파트너스나 아직 저희 리치고에서 홍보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직 자리가 이제 막 시작을 해가지고 아직 많은 분들은 없지만 속속들이 지금 자리가 차고 있으니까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부동산에서는 호재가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보시면 이제 호재가 있습니다. 근데 호재가 총 요렇게 있어요.
음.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택지, 지하철, 도로.
음.
이제 이렇게 이제 지하철 데이터를 보시면 사실 지하철역이 어디에 뚫리는지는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어디에 이게 역이 생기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신분당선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죠.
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참고로 제가 이제 건물에도 조금 관심이 있는데 팁을 하나 좀 드리면, 제가 이제 어디에 건물 사는 게 좀 관심이 있냐면은 혹시 이제 리치고가 정말 잘 될 수도 있잖아요.
압구정에 지금 건물을 사시려고 지금.
그럴 때는 이제 사옥을 이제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디에 살까 많은 고민을 해봤는데 요쪽 여기에 살려고 그래요.
<laughs> 어. 음.
여기 요쪽에.
음.
근데 왜 여기에 사려고 하느냐? 일단은 여기에는 지금 도산공원역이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호재 점수가 지금 S급 5점이죠.
음. 아. 그러면 이 S급이냐 어떤 급이냐 이거는 어떻게 정해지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데이터로 봐서 파급력이 얼마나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파악을 해서 저희가 이 호재 점수를 좀 정하고 있고요.
음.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개발 단계가 중요한데, 개발 단계.
그쵸. 언제 될지 알 수 없죠.
그렇죠.
<laughs>
근데 이거를 데이터로 보면 다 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그게 우리가 일일이 기사를 찾아서 어디까지 진행이 됐나 확인하는 게 아니라요?
예, 데이터로 이제. 자, 예.
너무 좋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사업계획 수립을 2007년에 했고, 예비 타당성 조사 2018년에 했고, 기본 및 실시 계획 승인이 지금 4년 10개월째 진행 중입니다.
음. <gasps> 아, 속도를 알 수가 있겠네요, 이러면.
그렇죠. 예. 그리고 기공이나 착공, 지금 23년이 예정이다. 그리고 요대로 기공이나 착공이 시작이 되면은 완료나 개통은 27년 연말에 된다.
음.
그러면 보통 이것들이 이대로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laughs> 희망회로를 돌리면 안 되죠.
없죠. 예, 그렇죠.
<laughs>
그럼 요걸로만 보면 대략 28년 정도인데, 그럼 한 1년이나 2년 정도는 통상적으로 늦어진다라고 보면은 28년이나 29년, 늦어도 30년, 2030년 정도에는 여기에 지하철역이 들어선다.
음. 음.
그죠? 자, 근데 지하철역이 들어서는데 왜 제가 이 지역에 관심이 있냐면, 자, 보시면 요게 이제 삼성역 지나고요, 봉은사역 지나고요, 청담역 지납니다.
코엑스, 삼성역. 음.
자, 무슨 얘기냐면 2호선에서 가장 황금 라인이 삼성역이에요.
아, 그쵸.
그쵸? 그리고 삼성역에는 2030년에는 뭐가 생기죠?
복합환승센터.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GTX가, 그죠?
그쵸.
예.
진짜 여기는 트리플, 쿼터블 뭐 할 것도 없죠.
맞아요. 그 다음에 그 SRT도 또 여기까지 들어오잖아요. 그쵸?
진짜 삼성역은
예. 자, 그리고 봉은사역 또 9호선 급행이 또 서는 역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리고 또 청담역 7호선 황금라인. 그래서 2호선, 9호선, 그 다음에 7호선까지 다 관통을 하면서 어디까지 가느냐? 얘가 신사역까지 갑니다.
음.
근데 신사역에서는 또 뭐예요? 신사역에서는 또 신분당선이 또 연결이 됩니다.
아, 끝이 없네요.
나중에. 예, 끝이 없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신분당선, 그 다음에 2호선, 9호선, 7호선 이 황금 라인을 다 꿰뚫는, 아우르는, 그러면서 굉장히 핫한 동네만 지금 다 이렇게 두르잖아요.
아우르게 되는.
그리고 압구정동은 또 나중에 지금 재건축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호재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전부 다 어떻게 됐건 뭐 10년 후가 됐건 15년 후가 됐건 결국은 새 아파트가 될 거잖아요.
변하지 않는 입지. 그쵸.
새 아파트가 될 거고, 여기에 엄청난 또 새로운 지하철역이 들어오고 황금 라인을 다 뚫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 게, 혹시 리치고가 정말로 잘 된다라면 <laughs> 사옥은 여기 지하철역 들어서기 전에 한 27년이나 28년 정도에 하면은 너무 좋겠다. 예, 그런 생각 제가 요런 데이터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해본 거죠.
그러네요. 더 오르기 전에. 음.
예, 그래서 이제는 이런 지하철 데이터 힘들게 내가 한 땀 한 땀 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laughs> 맞아요. 막 기사 찾아보면서 역 어디 쓴다고 했지? 하면서 역 찍어가지고 막 긋고 또 뭐 진행 어느 정도 됐냐 막 이런 것들을 일일이 다 확인했었는데 아, 너무 편하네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럴 필요가 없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도로 또 새로 생기는 것도 도로도 이렇게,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세종 뭐 포천선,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 예, 네,
음. 이런 건 지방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하철이나 이런 교통편이 안 좋은데 도로가 뚫린다고 하면 지방은 주로 차로 이동을 하니까 큰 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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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요런 데이터들을 전국적으로 이렇게 지금 다,
지방에서는. 데이터만 잘 활용해도 진짜 시간을 많이 아낄 수가 있는데 열심히 배워야겠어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 관련해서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들이 있는데, 초보분들은 재건축이 된다라고 하면은 금방이라도 막 새 아파트가 될 것처럼 생각을 하고 너무 좋은, 너무 큰 호재로만 생각을 하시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장밋빛 미래만 생각하시죠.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것도 데이터를 확인해야 돼요. 자, 그래서 호재를 들어가 볼게요. 일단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자, 그럼 지금 서울만 해도 어때요? 지금 이렇게 재건축, 재개발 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죠.
엄청 많죠.
그러면 관심 있는 데를 들어갑니다. 자, 일단 지금 제일 또 핫한 데 중에 하나가 어디예요?
잠실 주공 5단지.
잠실 주공 5단지.
<laughs>
얘를 눌러볼게요.
네.
자, 얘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지금 개발 단계가 나와요. 그리고 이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음. 개발 단계.
예, 지금 현재 6,815세대 재건축 규모. 그러니까 재건축을 하면 거의 7,000세대에 가까운 아파트로 태어나는 건데, 시공사가 지금 삼성물산, GS, 현대산업개발이 지금 하고, 그 다음에 개발 속도가 지금 느리다라고 나오고 있죠.
네.
사업 시행 인가 착수 이후에 지금 거의 10년이 경과했다. 사업 시행 인가 다음에.
도대체 언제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자, 일단 무산 가능성은 낮다.
<laughs>
이 정도에서 무산이 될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가격 상승 가능성은 높다.
음.
그리고 투자 위험도도 낮다. 요 정도 되면. 근데 이거를 보시면 안전진단이 언제 통과가 됐냐? 2010년입니다.
아, 진짜 오래됐네요.
근데 이제 이런 분들 있죠. 아, 드디어 우리 아파트도 안전진단 통과됐습니다.
맞아요. 특히나 요새 뉴스에 안전진단 통과됐다는 엄청 뉴스 뜨잖아요.
네. 근데 가격이 막 올라.
그러니까.
근데 잠실 주공 5단지가 지금 언제 안전진단 통과했다고요?
2010년.
그럼 지금 몇 년 전이에요? 13년 전이잖아요.
그러니까요. 13년 전에 막 들떴었는데.
예. 그리고 이 아파트가 지금 굉장히 오래됐죠, 얘가.
엄청 오래됐죠.
예, 자, 그래서 보시면 안전진단, 자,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계획 수립, 안전진단, 정비구역 지정, 추진위원회 승인, 조합설립 인가. 조합설립 인가가 13년에 말에 된 겁니다. 조합 설립이.
아,
그리고 나서 사업시행 인가, 그리고 관리처분. 그래서 다 주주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재건축 이 조합원분들이.
그쵸.
이거를 관리처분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상가와 이 아파트별로 이거를 다 계산을 해줘요. 그래서 분담금이 얼마고 나중에 뭐 어떻게 되고 이걸 다 처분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끝나고 나서 이주 및 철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착공 분양하는 거죠.
음, 아직도 한 세월 남았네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뭐예요? 일단 사업시행 인가부터 나야죠. 관리처분 인가 나야죠. 그 다음에 철거해야죠. 이주해야죠. 착공 분양해야죠. 아직도 4단계나 남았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최소한 아직도 한 10년 정도는 남아있을 수 있겠다.
최소 10년, 최소 10년.
그쵸? 예, 그리고 요게 최근에 압구정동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면 규모가 다 한눈에 봐도 보이잖아요. 어디가 제일 큰지. 압구 3구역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구역.
3구역은 지금 뭐예요? 어디까지 온 거예요?
사업시행인가.
자, 조합설립 인가가 언제 났어요?
21년,
자, 근데 잠실주공 5단지 조합설립 인가가 언제 났다고요?
2010년, 13년.
네.
네.
자, 한번 볼까요? 잠깐만, 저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까 2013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정확한가요? 자, 사업시행 인가가 13년. 아, 정확하시네요. 아, 아직 뇌가 살아 계시는 건데.
<laughs>
자, 그러면 지금 10년째잖아요. 10년째. 근데 최근에 지금 압구정 막 재건축 막, 아, 드디어 조합 설립이 인가가 됐습니다 하면서 지금 이때 이후로 가격이 쭉쭉 올랐는데, 근데 뭐예요?
쉽지 않다.
사업시행 인가만 10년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놓고 보면은 지금 잠실주공 5단지보다 얘가 7년 더 늦습니다. 그럼 잠실주공 5단지가 10년 뒤에 입주를 한다고 치면은, 예, 압구정은 몇 년 걸린다고요?
20년,
빨라도 15년에서 20년 걸린다.
20년.
그리고 이걸 또 보시면, 자, 지금 목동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예, 자, 네, 말이 많죠.
그쵸. 요새 안전진단 통과했다, 신청했다 말이 많죠.
자, 목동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천구. 자, 여기도 지금 보면은 재건축이 이렇게 많아요, 지금.
엄청 많아요.
네, 그래서
잠실이나 이쪽이랑 비교할 때가 아닌데요.
이걸 데이터로 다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가시면, 예, 여기는 어딘지 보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뭐예요?
정비구역.
조합설립 인가도 안 났어, 지금.
그러니까 사실 조합 설립이 나야 그래도 초기는 진입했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지금 진입을 못한 거네요.
네, 그렇죠. 이제 정비구역 지정만 안전진단이 23년에 이제 막 통과가 되다 보니까 이제 모르는 분들은 야, 이제 새 아파트 이제 될 날 얼마 안 남았다 지금 이러고 있는데, 우리가 데이터를 봤을 땐 뭐다? 지금 그렇게 따지면은 압구정이 15년, 20년 남았으니까 이제 막 정비구역 지정돼 지금 하고 있는 목동은 25년, 30년.
30년?
30년.
네, 정말로 쉽지가 않다.
왜 입주할 때까지 기다리려면 할아버지 되겠네요, 진짜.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이런 것들을 이제는 우리가 데이터로 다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우리가 꽤 좀 긴 시간 동안 좀 훑어봤는데,
다 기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laughs>
일단 포인트는 기억을 좀 해두시고, 그리고 또 부족한 부분이 여전히 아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저희가 그동안은 어떻게 보면 신규 기능을 넣는 데 많이 집중을 했다라면 앞으로는 좀 더 많은 분들이 데이터를 좀 더 쉽게 찾아볼 수 있고 그렇게 지금 맞춰 갈 거니까 많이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전에 우리가 놀면 안 되잖아요. 시간이 금인데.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가 활용법으로 이렇게 대표님한테 배웠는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영상을 돌려보면서 계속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면 또 기능을 잘 쓰다 보면 이게 옆으로 번져서 쓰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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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데이터 저처럼 잘 못 다루시는 분들한테 꿀팁은 우선 한 개의 기능을 제대로 마스터해서 자꾸 영상을 반복해서 보면서 컴퓨터 켜놓고 연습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새로운 기능 하나씩 배워가는 식으로 해가지고 처음부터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 개만 제대로 활용해본다라고 생각하시고 시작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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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좀 더 제가 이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동기부여를 하자라면은 데이터를 보면은 뭐가 생긴다? 돈이 생깁니다. 예, 여러분들 부동산 자산을 잘 불려갈 수 있는 그런 돈이 생겨요. 그러니까 차근차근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리치고 활용법에 대한 영상을 계속 만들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데이터와 AI를 기반으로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투명하게 만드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감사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내용은 이렇게 해서 메디테라님과 함께 Richgo 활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년부터 본격화되는 이 세금 때문에 트리거가 시작이 돼서 거래량 데이터에서 그런 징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시장은 올라갈 에너지는 없고 22년서부터는 이제는 보합이나 하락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많고요. 10년에 한 번 정도 있을까 말까 한 절호의 매도 기회가 왔다.